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제가 오늘 저희 가게 뒤에 있는 호박을 딸 거예요. 여러분들 지금 시기에 호박 따서 몇 개 말려놓으면 보름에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제가 보름 때 마트에 가서 호박꼬지를 사려고 하면 호박 말린 거요. 되게 비싸요. 지금 호박 이제 막 또 나오잖아요. 그럴 때 좀 말려놓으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. 오늘 제가 호박 한번 따서 말려볼게요. 와, 호박이다. 아, 너무 이쁘죠? 세상에. 사실 이 호박 제가 심은 거 아니거든요. 작년에 제가 호박죽을 끓여 먹으려고 호박을 손질하고 뒤에다가 버렸는데 그 호박씨가 발아돼서 이렇게 호박이 열렸어요. 올해 호박잎도 실컷 먹고 호박도 따네요. 와, 여기 또 있어요. 와, 요 안에도, 와, 요 안에도 호박이, 와, 숨었어요. 자, <laughs> 아, 예쁘다. 어? 여기 또 있어요. 오. 아, 여기 또 있다. 와, 수확이 좋은데요? 어머나. 자. 어머나. 아, 호박이 너무 커버렸네요. 이거 못 먹겠죠? 너무 컸어. 몰랐어. 와.
와, 가지도 달려있어요. 가지도 지금 시점에 조금만 말려놓으면 보름에 맛있게 먹을 수 있죠? 이제 시골에는 가을거지가 시작됐거든요. 지금 벼도 베고 있고요. 이제 차차로 고추, 장아찌도 저장하고 고추잎 나물도 저장하고 갖가지 나물 종류들 저장할 시기인 것 같아요. 하나씩 하나씩 저장해두면 저희가 눈 오는 겨울에 돈 들이지 않고 또 먹을거리가 생겨요. 오늘은 호박 잘 말려보려고요. 아주 어릴 때 따가지고 씨가 아주 연해요. 좋은 것 같아요. 와, 공짜 식재료들이 너무 풍성하네요. 너무 좋아. 공짜.
실온에서 조금 물기 날아갈 정도 말리고 건조기에다 넣어야겠어요. 여러분들 준비하세요. 먹을거리, 겨울에 먹을거리 준비하세요. 너무 뿌듯하네요. 감사합니다.